이게 사업상 비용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좀 판단이 어려운 경우들도 있고 또 비용이 누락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관리를 좀 도와주는 어플리케이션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. 뭐 광고가 아니라요. 바로 그랜터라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. 네, 원래는 기업 장부 관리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어플리케이션인데 개인 장부도 관리할 수 있게끔 되어 있더라고요. 이 부분을 한번 활용해서 좀 본인의 장부를 스스로 관리하는 습관을 한번 들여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사실 제가 세무대리인이기도 하지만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 때 딱 한 번 찾아와서 장부를 이렇게 작성하는 게 어찌 보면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. 워낙 많은 분들이 또 의뢰를 주시기도 하고, 그래서 뭐 이런 어플리케이션이나 아니면 본인이 이제 별도로 지출을 관리하는 것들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좀 그런 부분들을 사업상 경비로 반영해서 좀 세금 절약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